또 지금 줄을 서 있지 아침부터.
어디?
또 한국 사람이네.
이게 뭘까? 아, 이런 거 돈부리라 그러나? 와, 이렇게 인기 많다고? 여기 빵집이다.
그렇겠지.
이제 이거 헤어롤을 샀습니다. 제가 그 다음 이거를 샀어요. 마스카라 1위래요, 1위. 도전해보겠습니다. 어떻게 한다고요? 이렇게 한다고요? 이게 맞나요? 자, 아 맞다. 아, 이거부터 하고. 제가 N이라 가지고 이거 하다가 저거 하고 저거 하다가 저거 하고 이런 걸 잘해요. 이거는 제 친구 나래가 여기 회사에 일하거든요. 아, 그거 줬다는 건 아니고 나래가 이게 자기 회사 거 좋다고 추천해서 제가 좀 사봤죠. 좋은 것 같아요. 쿠션인데 좀 뽀송뽀송하고 좋은 것 같아요.
네, 유후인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딱 뭔가 버스 되게 예쁘지 않아?
네, 저의 감성입니다.
아, 너가 앞서 이거야?
네.
그럼 난 이제 이거 안 할래.
와.
우와, 예쁘다. 되게 예쁘다. 나도 예쁘고.
진짜 맛있겠다.
이렇게 진짜 맛있다.
뭐 먹어요?
나는,
나는 이거 crab sticks.
난, 야, 이거는 crab이고 장어. 장어가 베스트 1이고 이게 2예요.
네,
젓가락이.
어휴. 저 한 개 꽂아라. 내 쓰면 된다 이거. 아니 그게 안 돼.
와, 방금 전에 저희가 그 주먹밥 같은 거 먹었거든요. 장어가 1등이었고 crab이 2등이었는데,
편의점.
와, 드디어 편의점이다. 장어가 맛있었어요. 1위라고 써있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 장어를 먹어야 돼. 아, 여기 그런 거 없나? 뭐지? 상쾌한.
오늘은 좀 선택적으로 간헐적.
그냥 너랑 나랑 아까 봤던.
어야, 요즘인데 저기 사람이.
그러니까 이 집이 이렇네. 아, 롤케이크 맛있겠다. 와, 진짜 맛집인가 보다.
응.
아, 1시간 안에 일어나라. 그 다음에 소고기, 치킨, 장어 이렇게 있거든. 네, 요 두 개 추천.
어우, 희한하게 생겼네.
머리 묶으니까 이상해?
괜찮아, 훨씬 나아.
아, 진짜? 오케이. 훨씬 나. 그전에 좀 별로였어.
아니?
밑반찬.
네.
따뜻하다. 지금 먹어. 이건 비프. 비프. 이렇게 해야 되지, 여보. 덜어내야 되지.
네.
그리고 물을 붓는 거야? 아.
아, 냄새 좋다.
와,
맛있어?
맛있어. 나 이거 먹다가 보자.
어. 왜, 맛이 없어?
아니, 장어도 먹어보려고.
풀떼기 나온 거 희한하네.
어디? 진짜. 징그러워. 징그러워. 이거 너무 징그럽지 않아, 저거?
몰라, 징그럽진 않네요.
징그럽잖아.
아, 네, 징그럽네요. 물고기 봐라.
예쁘다. 고로케. 금상 고로케.
게살입니다, 게살.
응. 응.
감자 그렇게군요.
응. 이름 자체가 운명이야. 밀치. 제가 밀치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Yes.
940円ですね。
이게 치즈케이크야, 치즈케이크. 신기하다. 자, 여보부터 먹어.
어떻게?
바닥에 케이크 있잖아. 우린 지금 치즈케이크에 치즈만을 먹고 있었네. 와, 맛있다.
이거
여러분, 이거랑 같이 드세요. 밑에 있는 거랑.
바닥에 있습니다.
바닥에.
밑에는 씹히는 것도 있네요. 맛있습니다. 벌써 다 먹었네요. 여기 있다. 예.
라면 4그릇. 네, 라면을 먹고 정처 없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강명씨, 옷을 사셨군요.
네, 옷 샀어요. 치킨 가라앉게. 와.
여기 약간 현지인 로컬 맛집 느낌 나네.
야, 이런 게 여행이지.
아, 여기 딱 약간 거기 같다. 진자냐 먹고 그 골목 들어가는 게.
어.
어디 갔지?
우리가 구워 먹는 거지. 이거 잘 봐야 탄대.
벌써 타?
둘러본대.
야오.
파가 너무, 파를 나중에 먹을 걸.